165cm 이상 미혼 여성만 비서 채용 시 키 결혼 여부 차별. 근데 이게 어떤 취업 채용 시 혼인 여부, 신체 조건 등을 확인하는 것은 고용 차별 행위라는 국가인권위원회 판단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
당연하죠.
근데
그러니까 저희가 늘 얘기했지만은 이게 분명히 이게 안 되는 거야. 안 되는 게 조항이 있는데 이게 법적 구속력이 없다는 거지. 그냥 권고사항으로만 있고.
신문사 비서. 그러니까 이게 저번에도 뭐 무슨 비슷한 뉴스 나왔잖아요. 뭐 카페나 영화관 알바생들은 더 뭐 예뻐야 되고 이런 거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? 약간 사람들을 대하는 거인 만큼 약간 뭐 예쁜 사람 보면 기분 좋잖아요. 그런 것처럼 내 비서가 잘생기면 기분이 좋다는 거지.
아 근데 그렇죠.
괜히 막
그게 고용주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고 그 정말 그런 효과가 있을 수는 있어.
근데 봐봐. 네가 말한 대로 그 대표가 비서가 이쁘면 더 좋잖아. 그래 맞아. 근데 그렇지만 해서는 안 되는 게 있는 거야.
그죠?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아는데 <laughs> 그렇다는 거지.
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그렇게 하나하나씩 막 그렇게 두루뭉술 넘어가다 보면 한도 끝도 없어.
아니 그럼.
그러면 뭐 이렇게 뭐 고용주 입장에서는 아 돈 조금 주는 게 좋은 거 아니야?
아니 그러니까 아니 진짜 얘 말대로 따르면은 아니 어쩔 수 없는 게 있어.
그리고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넘겨버려.
돈이 회사에서 못 벌었어. 그럼 이번 달 월급 안 줘도 돼?
그래 아니 야 사실 어쩔 수 없다는 게 말이 돼.
아니잖아. 해야 되는 게 있는 거야.
야 그 방송사 같은 경우도 PD들 일 존내 시키잖아. 근데 그게 어쩔 수 없는 게 아니잖아. 일 더 뽑으면 돼 애들.